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영지입니다. 다소 서늘한 기운이 느껴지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 들면서 다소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기온은 어제만큼 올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대기질이 좋지 못한 만큼 외출하실 때는 꼭 황사용 마스크를 착용해 주셔야겠고요. 제주도에는 저녁부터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실까요? 오늘 우리나라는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제주도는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고 제주도는 차차 흐려져 저녁부터 비가 내리겠는데요. 이 비는 내일 아침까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동안에는 기온이 빠르게 올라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이 서울이 이십오 도, 대구는 이십팔 도까지 올라 평년 수준을 웃도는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내륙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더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낮 동안 기온이 오르면서 자외선 지수와 오존 농도도 높게 오를 것으로 보이는 만큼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미세먼지와 황사까지 유입돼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으니 외출하실 때는 반드시 황사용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외출 후에도 호흡기 청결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부터 제주도에 내리는 이 비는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주말 동안에도 기온이 오르면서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니 나들이 가실 때에는 옷차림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봄철 불청객인 황사와 미세먼지까지 더해져 대기질이 좋지 못합니다. 장시간 야외 활동은 가급적 삼가해 주시고요. 외출을 하신다면 반드시 외출 후 손과 발 그리고 호흡기 청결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